아, 오늘 일단 지금 집 구경하는 데만 너무 오래, 너무 시간이 많이 걸렸는데 배고프시죠?
아, 나 엄청 배고파.
제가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Thank you!
예. 야, 피자하고 치킨 질리죠?
자,
근데 형님은 술을 못 드시잖아.
저는 콜라.
아, 콜라?
음, 제로 콜라를 시킬 거로 했어. 나 요즘엔 좀 건강을 생각하는 편인데.
짠! 원래 퇴근길이 원래 술 먹으면서 밥 먹으면서 해야 되는데 또 형님 구경 와가지고 이거 너무 찍을 게 많아가지고 이게 얘기하다 보니까 좀 먹는 게 좀 늦었어요.
다 식었어, 다 식었어.
그러니까 아이고, 이제 하여튼 근데 형님 잠깐 피자 내가 하나 또 드려야지. 치즈 크러스트니까 이제 얘기할 건데 그 형님 그 레트롤링 어떻게, 어떻게 된 겁니까? 작년, 작년에 지금 가을부터 안 한 것 같은데 마지막에 언제죠? 레트롤링이?
나도 기억이 안 난다.
그럼 어떻게 이건 음,
너무 스펙타클하게 나날들을, 세월들을 보내가지고
음,
작년 가을이었다. 가을에 약간 올림픽 기념식이랑 같이 좀 그때 근데 너무 힘들게 해서 레트롤링 같은 느낌은 아니고 그냥 게임대.
작년 가을? 음, 음, 거의 반년이 넘었네요. 아니, 난 뭔 일이 있나 그랬어. 아, 음,
그게 아니라 내가 이제 레트롤링을 원래는 내 가게에서 시작한 거잖아.
음,
내 가게랑 혁인의 가게에서 같이 해서 시작한 거고, 생각해보니까 우리 각종이 그 처음 시작할 때부터 나랑 함께 했어.
네. 음, 그러네.
음, 그때 어떤 인연 때문에 내가 오늘도 이렇게 와서 촬영하는 걸 갖다가 오케이 한 거고.
그러니까 저 라이브 때 그 엄청 물어보세요.
음.
아니, 레트롤링 어떻게 된 거냐. 아니, 뭐 진짜 이제 끝난 거예요. 막 이렇게 얘기하신 분도 있고, 도대체 소식이 없으니까 아예 없어진 건 아니죠.
아니야.
여러분들 없어진 거 아니래요. 그러니까 자꾸 난 물어보더라고.
그 사실 아 원래는 지금 이제 레트롤링 공지를 내가 내야 되는 상황인데, 레트롤링은 기본적으로 이제 어떤 이제 수익 행사가 아니라 나의 그 자선 행사 겸 재밌는 그냥 커뮤니티 행사 느낌이란 말이야.
음, 어, 음, 음,
그러니까 내가 여유가 있어서 그냥 재밌게 놀려고 하는 행사인데, 문제는 내가 눈코 뜰 새 없이 바쁜 시기가 있는 거야.
음,
요즘이 그래. 원래는 나는 일 년에 네 번은 하고 싶었어.
음,
그러니까 막 엄청나게 노력해서 한번 빵 터트리고 이런 게 내 로망이 아니었어. 뭐 간지나게 하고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자주 해서 소박하게 자주 여러 사람들이랑 만나가지고 낄낄거리는 거. 그리고 이제 나는 플리마켓, 장터 이게 나의 메인이 아니야. 내가 하고 싶었던 건 뭐냐면 내가 막 추억의 골목놀이 하고 영화 상영회도 하고 막 그랬단 말이에요.
음,
체험도 하고 전시도 하고 우렘의 전시도 있었어. 어, 사람들은 플리마켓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더라고.
그죠.
사고 파는 것에 우리나라의 사람들이 굉장히 중요한데 그런 걸 좋아해, 매니아들이.
그니까.
그래서 아, 이런 쪽에 이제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가진 않는데 궁극적으로 제가 원하는 건 페스티벌이에요.
음,
레트로 페스티벌. 그래서 여러 가지 하고 싶어.
음,
근데 게임 대회도 하고 막 다 하고 싶은데 자주 하려다 보니 너무 그 손이 많이 가.
힘들죠.
내 여유가 좀 있을 때 해야 되는데 없을 때 하니까 어, 사람들 만족도가 별로 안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사람들이 좀 약간 뭘 기대하더라고.
맞아요. 그리고 요새 경기도 많이 안 좋고. 원래 모든 사람을 <laughs> 다 충족할 수는 없는 거예요, 형님.
어. 나는 그렇게 기대하는지 몰랐어.
음,
그리고 내가 처음 시작할 때 나랑 혁이랑 가게에서 했던 거잖아.
음,
얼마나 가벼운 마음으로 했겠어 내가?
맞아.
그러니까 매달 했잖아 내가. 불광성에서 좀 크게 하니까 그때 조금 사람들이 그때부터 기대를 하더라고.
음, 그니까.
레트롤링이라는 거가 뭐 대단한 행사인 것처럼 그냥 소박하게 자주 만나고 싶었어요. 또 이제 내가 몇 년 이렇게 설치고 돌아다니다 보니까 연락이 오는 곳들도 있습니다. 연락이 와서 나랑 같이 좀 뭘 하고 싶다라는 사람들이 있는데 돈 벌 수 있을 때 벌지 않으면 지금보다 더 큰 아지트에서 내가 더 나중에 노년에 내가 이제 나이가 많은데 지금 벌지 않으면 내가 원하는 걸 더 할 수 없으니까 균형을 잡는 거지.
음.
내 일을 하면서 뭐 어느
아, 하면 꼭 알려줘요. 사람들한테.
아, 당연하지.
음, <laughs>
당연히 알려주고 할 건데, 제가 이제 이 기회에 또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들은 뭐냐면, 그 레트롤링이라고 하는 것에 이데아는 막 딱지치기 하고 막 그러잖아.
음,
그러니까 내가 국민학교 때, 중학교 때 막 재밌게 했던 것들을 공유하고 싶은 거야.
음,
그런 정서를 공유하고 싶고, 삭막한 세상이니까 그런 걸 하고 싶어 하는데, 지금 사람들이 보통 원하는 건 플리마켓이고, 또 내 예상과는 달리 게임 매니아들이 되게 적극적이고 열, 열렬해. 몰랐어. 나는 내가 레트롤링 할 때까지만 해도 게임보다는 내가 좋아하는 장난감, 영화, 저는 컨텐츠를 더 좋아해요.
음,
사실 나는 게임을 보통 사람들보다도 이렇게 좋아하는 사람이 아닌데 그게 조금 약간 그 마음에 걸린다고 해야 되나?
음.
그래도 이제 인연이 있는 채널들 있잖아요. 내가 레트롤링을 하게 되면서 만나게 된 레트로 유튜버들 있지 않습니까?
예,
게임 쪽에 우리 세오 그 뭐지?
예, 게임도.
게임도 채널도 그렇고 엑스박스 하시는 분, 내가 좋아하는 분, 어, 유정군 채널도 내가 좋아해요.
예, 이정근이.
그러니까 그렇게 보는 채널 몇 개 있어.
음,
그래서 게임의 어떤 그 동향 같은 거를 내가 좋아하진 않지만 잘 하진 못하지만 보긴 해.
음,
그래서 아, 요즘에는 그 인터스텔라가 유행이다. 아닌데, 인터스텔라가 아닌데 무슨 스텔라야 그거?
음?
무슨 스텔라 있잖아.
아, 스텔라 블레이드.
어, 스텔라 블레이드 그래.
<laughs> 역시 게임 쪽 넘어가면은 이제 내가 아까 치면은 내가 몰라가지고 똑같아.
그래서 어, 어. <laughs> 인터스텔라 아니 아니 스텔라 블레이드 같은 어 그런 게 유행이고 또 손오공도 유행이었잖아.
<laughs> 네, 스텔라 블레이드.
그래서 어 그러니까
오공, 손오공이 아니라. <laughs> 그 불광동 있을 때 옆 건물에 화재가 나가지고 그때 그것 때문에 피해를 막 보셨다. 내가, 내가 가서 봤거든요, 그때. 그래서 난, 난 그것 때문에 지금 이게 안 하시는 건지 차- 내가 생각을 해가지고.
그때 나 죽을 뻔했어요. 아, 그거하고는 관계없지. 왜냐면 그 이후로도 내가 행사를 했어.
음,
계속 계속 했었고.
음. 소실된 거 좀 많이 많아서 많으셨어요?
버린 거 많이, 많이 버렸지.
어,
많이 버렸고, 소방서에서 물을 뿌렸어. 근데 우리 방에도 다 들어간 거야.
아,
물바다. 그러니까 둥둥 떠다녔어. 책, 장난감, 게임 뭐 이런 것들이 둥둥 떠다니고 모든 그 콜렉션 위에 전부 다 그 그름 재 있잖아.
아, 에휴,
다 앉아가지고 그 어떤 사람들은 아예 피해 보상금도 못 받는데 난 그래도 청소지원금이라고 해서 많이 받았으니까.
진짜 마음 아팠겠다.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뭐 버리는 건 버린 거고. 근데 그거보다 아까운 건 뭐냐면 시간. 뭐 몇십 개, 몇백 개가 아니잖아. 음.
음,
몇천 개잖아. 몇천 개를 어떻게 닦을 것 같아? 못 닦아. 나중에 지쳐. 너무너무 지치고 허망하고 내가 뭐 하는 건가 막 이런 생각 들고, 불 피해가 났던 그 방 분은 나 몰라라 하고 그러면 다 망한 사람한테 우리 어떡할 거냐고 막 대놓고 대놓고 따지지 못하고 그냥 서운한 마음을 전하긴 했지만 또 그런 상황인데 건물에서는 나가야 되는 거야.
음, 따지지 못하니까. 예. 음,
얼마나 황당해.
형님, 근데 이 세상 사는 거는 진짜 아무도 모릅니다.
어, 맞아요.
이게 내가 느끼는 게 그 가게 오픈할 때 디자인도 해주고 했던 친구가 있었어요. 키보드 키캡 해가지고 내가 이 친구 내가 아는 사람인데 여기 옆에서 이것 좀 나눠주게 좀 했나?
어, 난 기억이 나는 게 그 키보드를 내가 샀어.
가지고, 예. 어, 그니까. 근데 자기가 모든 걸 던졌던 회사 그만두고 했는데 또 애도 둘이고 막 근데 너무 힘들어가지고 하는데 근데 그 친구가 형님 만나면은 꼭 고맙다고 전해달래.
칠만 원. 어.
왜냐하면 그때 그 자리에서 자기가 그게 홍보를 했는데 그게 잘 돼가지고 지금 엄청 유명해졌어요.
어. 응.
그러니까 유명한 정도가 아니라 케이비에스에 나올 정도야. 우리나라 그 단청 키보드를 하는데 우리나라 그거 있죠.
어. 어? 중, 국립중앙박물관 굿즈 그 사람이 만든 거야?
맞아. 맞아요.
한국의 아름다움을 담은 단청 키보드를 디자인한 디자이너 노지훈입니다.
단청 키보드는 한국관광 공모 당선작으로 폭발적인 인기를 끌면서 뮤츠 홈페이지에선 현재 품절 상태라고 해요.
그, 그 친구가 지금 엄청 바빠.
그거 하나만 달라고 그래. 그거 나중 하나만 다, 달라고 얘기 좀 해줘.
<laughs> 내가 얘기할게. 그 공간이 남아가지고 여기 나 좀 써도 되냐 그러니까 형님이 아니 뭐 그냥 없는데 그냥 써 이거 한마디 해줬는데 붐업을 하게 된 계기를 만난 사람 만났나 봐 거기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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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자리에서?
예, 그래가지고 약간 뭐, 뭐 그게 돼가지고 어, 어, 형 우리 가게 간판 있죠?
아, 귀인을 만났다? 어. 아, 잘 됐네. 아, 감동이다, 그건 좀 약간. 자.
그 친구가 해준 거야 디자인.
어.
진짜 대단한 것 같아. 그러니까 애들이 두 명이나 있는데도 불구하고 직장을 그만두고 자기 사업을 하게 했는데 힘들어도 꼿꼿하게 하다 보니까 진짜 이게 진심은 통한다는 게 그런 건가 봐.
음. 혼자 사니까. 우리 각종님도 혼자 사시잖아요?
네,
뭘 책임지지 않잖아. 물론 이제 부모님한테 효도하면서 살긴 하는데, 서울에 살면서 집도 절도 없이, 여기도 사실 이 아지트도 그냥 월세 집이야.
음, 네,
월세 내면서 사는 좀 창, 창피한데, 오십 넘어서도 자리 못 잡고 그냥 사실 이런 거 살 돈 있으면 모아가지고 전셋집이라도 어디 마련했어야 되는데, 뭐 그런 건 관심 없고 그냥 돈 한 푼이라도 생기면 만화책 하나 더 사고.
네, <laughs> 네. 아, 근데 나도 그래. 나도 돈, 돈 생기면은 게임만 사게 되더라고요.
내 인생에서는 이게 즐거운데 뭐.
어떻게 저도 늦었지만 형님, 어떻게, 형님은 근데 인기 많으실 것 같은데 결혼 안 하십니까?
나 인기 많아요.
어, 결혼 계획은 어떻게 되세요, 그러면?
없지. 무슨 결혼 계획이야.
근데 왜 인기가 많다는 얘기야? <laughs>
얼마나 인기가 많으면 이렇게 유튜브 채널에서 와서 찍겠다고 그래?
야, 음,
근데 솔직히 혼자 살고 싶은 생각은 없어. 근데 이제 살다 보니까 나이가 내가 이제 우리 나이로 오십일이에요.
음.
오십일인데 오십일가 무슨 수로 결혼할 수 있을까? 자, 내가 지금 여기 월세 낸다고 얘기했지.
아,
돈이 없어. 그럼 어떻게 결혼할 수 있을까?
그러게, 그러게.
방법이 없어. 난 솔직히 이게 지금 못하니까 안 하는 거지 뭐.
그 이상형은 어떻게 됩니까?
게 있는데 어렸을 때는 그 우리가 다 이쁜 사람 좋아하잖아요.
음, 음. 솔직히 난 연예인 누구 좋아하냐 그러면은 나는 손예진.
우리나라 배우로는 조용원이라는 영화 배우가 있어요.
음, 음. 다 몰라.
모를 것 같아. 네, 조용원이라는 영화 배우 좋아했고 정윤희 좋아했어요.
<laughs> 음, 그분은 이름만 들어봤어.
모르지? 네, 정윤희 배우 이렇게 세 그 우리나라 배우는 팔십 년대는 그렇게 좋아했었고 구십 년대 들어왔을 때는 국내 배우 중에서 심은하를 좋아했었어요.
어.
왜 그랬냐면 마지막 승부 빠바밤 빰빰 빠밤 빰 빠밤.
음,
처음부터 할 순 없는 거야.
그래서 그 심은하 다스리 이름도 기억나. 캐릭터 다스리. 그다음에 이제 엠비씨의 그 공포 드라마 M 몰라.
M.
나는 널 몰라.
그럼 어떻게 카메라 뭐 공개 구원 한번 해봐요. 고백 타임. <laughs> 별거 다 시킨다.
자, 오십 살의 오타쿠, 레트로 오타쿠 남자에 관심 있으신 분 댓글로 적어주시면 음.
음. 만화 게임 중에 내 유, 유달리 더 좋아하는 건 어떤?
컨텐츠를 갖다 순위를 매길 수는 없을 것 같은데 기-, 기본적으로는 지금은 영화를 제일 좋아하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음악, 그 다음에 만화책, 그리고 나서 제일 나중에 게임.
음, 음. 게임 꼴찌인데 그 게임 중에서 형님이 제일 난 이 게임 중에 나 내가 특출나게 생각하는 게임이 있다.
음. 오락실에서 맨 처음 했던 게임으로 따지면 아케이드 게임으로는 저는 갤러그가 제일, 예.
아, 갤러그 근본이죠.
천구백팔십이 년도에 처음 게임장, 오락실, 전자 오락실 생겼는데 그 오락실에서 처음 했던 게임이 갤러그라는 게임이에요.
음,
팩 꼽는 이런 비디오 게임, 홈 비디오 게임, 흔히들 말하는 요즘에 콘솔 매니아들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하는 게임 중에서 제가 제일 재밌게 했던 건 어렸을 때는 저 같아요.
음,
맨 처음에 샀던 애프터버너.
음. 애프터버너.
음, 애프터버너 패밀리도 애프터버너가 아래로 하면 위로 올라가요. 위로 누르면 내려.
그니까.
이, 이, 이거, 그러니까 위아래 반전돼 있었어. 그게 적응돼서 그 어쨌든 되게 재밌게 했었고, 록맨.
록맨,
예, 그 다음에 제일 재밌게 했던 건 패밀리에서 제일 정말 지금도 제가 다 갖고 있는데 쌍용.
더블 드래곤.
음, 더블 드래곤 원, 투, 쓰리를 제 인생 게임으로 생각해요.
아, 아,
지금도 너무너무 재밌어서 그 팩을 꽂으면 그 시절로 돌아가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근데 형, 형님도 이게 음반하고 이게 되게 많지만 저는 오락실에가 제일 충격적이었던 게임은 그 문워커, 마이클 잭슨.
어.
그게 게임이 있었어.
아, 그거는 사실 갤러그보다 훨씬 나중에
그러면 그게 훨씬 뒤에 나왔는데 그게 오락실 딱 가면은 마이클 잭슨 음악이 나오는 거야, 게임에서. 그때 당시에 비디오로 원래 문워커가 있었어. 그 영화가.
영화가 있었어요. 네.
그래가지고 그 영화를 모티브로 한 게임인데 그 마이클 잭슨이 로보트가 되고 막 애들 구하고 막 이런 건데 게임 속에서 음악을 접한 게 처음이었거든.
재미없어.
다른 마이클 잭슨 노래 되게 다 좋아하지만 그 중에서 진짜 그 문워커 거기 나온 그 노래를 진짜 좋아해요. 나는 오늘 여기 와가 놀란 거는 저 솔직히 저도 레트로를 좋아하지만 저는 솔직히 게임만 좋아하잖아. 그러니까 다 각자의 취향이 있지만 너무 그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나중에 이 취미를 진짜 이렇게 포용해 줄 수 있는 아주 매력적인 그런 분을 만나가지고 결혼을 하면 좋지 않을까 <laughs> 하는.
난 그런 생각을 했어요.
음.
돈을 일단 무조건 많이 벌어야 돼.
어, 맞아. 돈이 없으면 끝나 우리는.
음. 돈이 없으면 아무도 만나주지 않을 거야.
예. 그죠?
내가 만약에 누굴 만나서 사귀거나 결혼을 해.
예.
그럼 집은 아예 따로 있어야 돼.
하, 역시 맞아 맞아.
어, 왜냐면 이곳에서 같이는 못 살아. 그 사람도 병 걸려.
예. 이게 막 무슨 뭐 게임부터 시작해서 다 모으시잖아. 만화하고 뭔가 매력이 있으니까 다 모으실 거 아니야.
추억이잖아.
음.
추억이라는 거는 머릿속에 있는 거거든. 비물질화되어 있는 건데 저것들은 그것을 비물질화되어 있는 걸 내가 시각적으로 촉각적으로 만지면서 트리거가 되는 거예요.
아우, 음. 있어 보이는데? <laughs> 어,
트리거가 되는 거예요. 넷플릭스에 클릭하면 다 있잖아. 뭐하러 비디오 테이프를 천 개씩 사? 그럴 필요가 없어.
그러니까.
그런데 그 비디오 테이프를 잡아서 비디오에 넣, 넣을 때 찡 들어가서 비 내리는 화면으로 호환 마마보다 더 무서운 뭐 이걸 보는 이유는 그러면서 그 트리거가 작동하면서 내가 더 진하게 거기에 몰입할 수 있으니까.
응, 응. 그치. <laughs> 맞아, 맞아, 맞아. 아, 역시 이거만한 대답은 없다, 진짜. 맞아.
그리고 이렇게 보고 있으면 내가 뭐 저걸 다 꺼내서 일일이 하겠습니까? 안 바쁠 때 하는 건데 세상이 점점 디지털화되고 편해지는데 분명한 한 가지는 모든 게 이 손바닥 안에 들어오는 스마트폰으로 다 되는데도 이거 하나만 있으면 그만큼 행복해?
맞아요.
그런 거 아니잖아.
그니까.
어. 이게 모든 게 편리하다고 행복해지는 게 절대 아니라는 걸 실존적으로 느끼면 나 같은 선택을 하는 경우도 있, 있을 수 있다.
아, 있죠. 그니까 뭐, 각자가 좋아하는 게 다 다르기 때문에.
음, 나이가 들어서 얼마나 고민합니까? 지금도 지금 머릿속에 고민이 가득 차 있어, 보니까. 음?
저도 맞죠. 아니, 많죠, 생각이.
생각이 많아. 음, 그런데 이제 어른은 당연히 그런 거잖아.
<laughs> 맞아요.
근데 어린아이였을 때 그 열정이나 설렘이나 이런 거는 그립잖아.
제가 그거니까 제가 게임을 딴 거 없어요.
어.
그때는 그것만 생각했거든요. 학교 갔다가 오면 어떻게 하면은 내가 게임을 더 할 수 있을까?
음.
그렇기 때문에 되게 소중했던 거예요. 지금은 내가 언제든지 키면 게임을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때 그 기분이 안 나는 것 뿐이고. 아, 배부르다. 어떻게 많이 드셨습니까? 많이 안 드신 것 같은데, 형님?
나 더 먹을 거야.
아, 더 드세요. <laughs> 하여튼 그 하고.
<laughs> 그냥
아, 근데 형님은 오늘 어디 가셨어요?
내가 오라고 얘기했는데 바빠, 혁이도.
음.
나보다 더 바쁠 수밖에 없는 게 가정이 있어. 애기는 없지만 그래도 와이프랑, 어, 와이프랑 같이 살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어쨌든 책임져야 될 게 있고 집이 있는 사람들은 그 대출금 갚아야 되잖아.
직장도 있으시잖아요.
그게 힘들더만.
예.
어, 그냥 집이 있는 언니랑 결혼할래.
<laughs> 음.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느 정도 이제 막 나이가 좀 있거나 그런 사람들은 나보다 돈이 많을 가능성이 더 높지 않을까?
야, 아, 그런 방법이 있었네? 음. 형님, 나 진짜 궁금했대. 형님한테 레트롤링이란 도대체 어떤 겁니까?
내 가게에서 할 때가 사실은 전 제일 재밌었어요. 왜냐면 편하니까. 그 누구 구속도 안 받아. 내 맘대로 해도 되잖아.
그렇죠.
근데 의외로 내가 가게에서 할 때 기억날지 모르겠는데 그 좁은 곳에 사람들이 백 명만 와도 꽉 차니까 난 기분이 좋았어.
음, 맞아.
한 이백 명, 삼백 명만 와도 꽉 차. 근데 그게 그렇게 재밌더라고 나는. 저는 원래 이제 옛날 아기 때부터 레트로였어요. 내가 국민학교 다닐 때는 팔십 년대잖아. 그러면 난 칠십 년대 음악을 들었어. 국민학교 때. 고등학교 때는 구십 년대잖아. 그럼 팔십 년대 음악을 듣고.
음,
옛날부터 옛날 걸 좋아했던 사람이어서 그냥 나는 이게 숙명이다라는 생각이 들고 레트로를 소재로 한번 해보고 싶다. 하지만 기존에 있었던 것과 달리 우리 둘이 차를 타고 집에 가고 있었어요.
음.
레트로하고 롤링을 더하면 어때?
음.
그래가지고 레트롤링이라는 이름을 지었어요. 옛날 그 레트로 미디어의 특징 중에 하나가 도는 거예요.
음.
비디오 테이프 돌고 씨디 돌고 엘피 돌고 꼬꼬마 시절 했던 레트로 게임하고 이런 거 한번 모아놓고 팔아보고 그런 거 좋아하는 사람들끼리 모여가지고 좀 의미 있는 행사를 해보자.
음. 음음음. 음. 음.
레트로 좋아하는 사람들이랑 만나서 수다 떨고 싶었던 것 같아.
그러니까.
그냥 수다 떨고 옛날 얘기하고 만나가지고 막 메칸더 브이 얘기하는 거 너무 재밌어. 메칸더, 메칸더 이런 얘기하는 게 재밌어 나는.
그죠? 아니, 저도 좀 와가지고 오늘 생각한 게, 형네 집에 놀러 와서 그냥 막 얘기하는 것 같아, 지금.
응.
그 동네 형이, 야, 우리 집에 놀러 와, 놀러 와가지고 와가지고 막, 야, 뭐, 야, 이거 뭐야, 막 이러는 것 같아서.
가면 막 만화책 다 있고 막. 어. 레트로 각종 아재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해 주시는 레트로 게임 매니아 분들과 또 그분들 중에서 저처럼 레트로 게임뿐만 아니라 레트로의 어떤 그 아이템 전반적으로 좋아해 주시는 많은 분들이 많이 유행이긴 해요. 몇 년 사이에 레트로한 단어들이 계속 유행인데 그런 거보다 더 좀 찐으로 좋아하시는 분들, 옛날 걸 좋아하시는 많은 분들이 힘든 세상이잖아.
음,
내가 봐도 힘들거든. 지금 우리나라 상황도 힘들지? 사람들의 삶도 팍팍하지?
맞아.
뭐 맨날 무슨 인스타그램 이런 거 비교하고 어? 그런 거에서 좀 떠나가지고 명품 막 이런 시계 무슨 뭐 롤렉스 이런 거 자랑하지 말고 그냥 나 어렸을 때 봤던 둘리 만화책 하나로 행복해지는, 그리고 이제 우리 각종도 맨날 막 레어 아이템 자랑하고 그러는데 그런 거에 너무 마음을 뺏기지 말고, 음, 비싸고 좋은 거 이런 거 아니고 나 그런 거 없어요.
음, 알겠습니다.
그냥 난 많아. 그래, 그건 인정해. <laughs> 난 많아. 근데 그건 왜 그러냐, 내가 그렇게 많이 소비를 했어.
음,
컨텐츠를 많이 소비했던 사람이고 공부를 포기하고 소비에 전념했던 삶이었거든요. 내가 행복한 거 작은 만화책 하나라도 좀 행복했으면 좋겠다. 예수님이 이런 말씀 하셨어요. 이렇게 딱 앉아서 쉬고 있었어. 주변에 자, 제자들이 쫙 있어. 제자들이 가드를 치고 있는 거죠. 아, 예수님은 내 거야 막 이러면서 가드를 치고 있는데 애들이 몰려왔어요. 애들, 꼬마 애들이. 야, 애들은 가 이랬어. 제자들이. 지금 예수님은 쉬셔야 돼. 네, 예수님이 거기서 애들한테 괜찮아 괜찮아. 애들이 나한테 오는 거 막지 마 하면서 했던 충격적인 멘트가 있어요. 예수님이 이 아이처럼 되지 않으면 아무도 천국에 갈 수 없어 라고 얘기를 한 거야. 그게 약간 암호처럼 얘기한 건데 순수한 마음 있잖아. 순수한 마음.
음,
나는 그걸 되게 좀 소중하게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저는. 나, 어, 나 그냥 월세 살아도 이게 뭐 이렇게 쪽팔리진 않아.
즐기면 살아야지. 음,
아니 그래도 뭐 서울역에 가서 노숙하는 것보단 낫잖아.
음,
이래가지고 벌고 친구들한테 나 신세 짓는 애들도 많아.
그쵸. 아,
성공해서 갚아야 돼. 근데 이런 것들이 그닥 부끄럽진 않아요. 내가 열심히 안 살고 그런 건 부끄럽지.
음,
없이 산다고 너무 꿀리지 말고, 저는 그냥 제가 좋아하는 취미가 이게 뭐 이렇게 나쁘다고 생각하지 않거든요.
음, 즐기실 줄 아는 것 같아. 그냥 제가 보기에는. 자, 이제 건담 같아요?
음.
말 그대로 이제 내가 애장하는 게임을 보여드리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뭐 제가 좀, 좀 신기한 것도 몇 개 갖고 왔어요. 가지고 좀 설명을 좀 해주실 건데.